잘 쓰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몰라나? 편지! 어! 만드신 거야! 제작이야! 헐! 오졌다! 오졌다! 아. 그래도 2월은 좀 마음에 든다. 아니, 이거 오카모토잖아! 이건 또 왜 이렇게 늘어나 있어? 여기 왜 이렇게 늘려놨어? <laughs> 야, 비율 안 맞추냐? 비율 안 맞추냐고. 아, 이거는 왜, 야, 비율 안 맞추냐, 진짜. 아, 진짜. 아, 불편하네. 이거 디자인과가 보면 얼마나 불편한 줄 알아요? 어?
와, 3월에 003 넣은 거 봐. 진짜 생각 많이 했나보다.
아, 그런가 보다. 3월이라서 그랬나 보다. 이거. 7월은 예쁜 ruko만 있네. 10월. 일본 간 ruko다. 그러니까 뒤로 갈수록 인스타 사진인데? 12월. 12월 이쁘다. 어? 2020년 1월. 2020년 1월? 2월. 아이, 야, 부담스러운데? 어? 야, 왜 수직 뭐하냐? 근데 여기에는 왜 내 이런 사진이냐? 여기는 수지 넣어놓고 왜 이 사진인데? 짜잔. 이렇게 마루코 사인까지. 오. 와! 4월 6일에 내 생일. 내 생일에 여기 케이크 그려져 있어. 센스 있어. 감사합니다. 진짜 잘 쓸게요. 일단은 뜯어봅시다. 이거는 뭐지? 어? 이게 과자네. 아니, 씨. 어떻게 싸둔 거야? <laughs> 이거 봐.
<laughs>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아씨. 과대포장. 과대포장 보소. 흑우 그려져 있어요. 밀크 치즈 큐브. 짜잔. 이거 맥주 안주인데? 냄새가? 아, 더 있으니까 남은 거 인스타 사진 찍을게요. 와, 개맛있어. 그리고 하나가 더 있거든요. <gasps> 발렌시아가? 이게 얼마짜리야? 근데 나 선글라스 안 어울리는데. <laughs> 아, 나 안경 쓰면 코봉이 된단 말이야. 잘 쓰겠습니다. 일본 여행 갈 때 이거 쓰고 가야겠다. 아니, 근데 나 이거 받아도 돼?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읽어도 되는 편지. 이쁘게 잘 쓰시고 맘에 안 들면 중고나라에 올리셔도 되는데 <laughs> 걸리지만 말래. <laughs> 걸리지만 말래. 방장님 미리 1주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방송 빠뿌니 ruko 오래오래 보여주세요. 마바 PS 마빠땀 화이팅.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. 이거 뭐지? <laughs> 이거 코리안 에어 엽서 실화야? <laughs> 이거 어디서 구했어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어? 진짜 구하기도 힘들겠다.